고맙습니다. 오늘 새벽 프랑스는 중도 신당의 젊은 마크롱을 차기 대통령으로 선택했습니다. 프랑스 국민은 지긋지긋한 육십 년 기득권 양당 구조를 깨버렸습니다. 변화와 미래를 선택한 것입니다. 내일 치러지는 한국 대선도 변화와 미래를 선택할 것입니다. 저 안철수를 선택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역사에 프랑스와 함께 이천십칠 년 기득권 정치의 종말을 고한 자랑스러운 국가로 기록될 것입니다. 시대적인 변화의 흐름은 더 이상 거스를 수 없습니다. 뚜벅이 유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선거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내일 오월 구일 기적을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뚜벅이 유세 하면서 국민 속으로 걸어가면서 대한민국 변화를 원하는 제 마음도 더욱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정치를 바꾸라는 국민의 명령을 가장 가까이서 듣고 있습니다. 벌써 제 페이스북에서만 생중계를 통해서 이백만 명 이상이 시청했습니다. 팔백칠십만 명 이상의 국민께 제 마음이 전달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스타그램에 저와 찍은 국민들의 인증샷 수만 장이 터지고 있습니다. 카톡을 통해서 수십만 장의 저와 찍은 사진이 퍼지고 있습니다. 수십만, 수백만 명의 국민 안철수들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지금 전국 곳곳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저 안철수 갈 수 있는 그 순간까지 국민 속으로 걷고 또 걷겠습니다. 기필코 승리의 기적 만들어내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대선은 대한민국이 희망의 미래로 나갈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분열과 절망의 과거로 돌아갈 것인지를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일 번과 이 번은 과거입니다. 여러 번 기회를 주었지만 국민께 돌아오는 게 없었습니다. 홍준표 찍으면 문재인을 이기지 못합니다. 보수를 바로 세울 수도 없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책임질 수도 없습니다. 자, 문재인 찍으면 또 무능한 계파 패거리 정치를 보게 됩니다. 지금 문재인, 홍준표 후보 어느 쪽을 뽑아도 국민은 분열됩니다. 앞으로 오 년 내내 광장은 분노한 대중의 전쟁터가 될 겁니다. 서로 반대하고 싸우기만 하는 기득권 양당 정치에 우리 대한민국 미래는 없습니다. 오 년 내내 편가르고 싸우는 정치, 오 년 내내 서로 증오하고 반대만 하는 정치, 이제는 끝장내야 합니다. 여러분 손으로 계파 패권 정치 끝장내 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어제까지 일천만 명 넘는 국민들께서 사전투표해 주셨습니다. 대통령을 직접 파면한 국민들께서 다음 정부도 내 손으로 만들겠다고 결심하시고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제가 당선되면 계파, 이념, 지역, 세대 얽매이지 않고 가장 능력 있는 사람 쓰겠습니다. 역사상 가장 유능한 정부 만들겠습니다. 국민 통합하는 정부 꼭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홀로 걷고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저 혼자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싸우는 국민들이 계십니다. 이제 함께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부패한 나라 바꾸자고 입을 열어 외쳐야 합니다. 지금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 낡은 과거와 싸워야 합니다. 안철수를 찍으면 안철수가 이깁니다. 안철수를 찍으면 국민이 이깁니다. 안철수를 찍으면 미래가 과거를 이깁니다. 모든 분이 최후의 순간까지, 마지막 한 분까지 한 사람의 지지라도 더 끌어내기 위해서 저와 함께 싸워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이 이깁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